연중 제20주일 말씀 묵상입니다. 정화의 불꽃. 왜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고 하셨을까요? 예수님이 불장난을 좋아하셨다거나 세계를 불태울 방화범도 아니신데 예수님께서 원하신 불이 무엇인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불에 제일 걸맞은 것은 아마도 모닥불이나 가스레인지 조리용 불꽃 같은 게 아니라 제철소에서 타오르는 용광로의 불꽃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왜냐하면 제철소의 철광석은 1500도 용광로의 불 속에서 정련되어 다시 순수한 철로 재탄생하기 때문입니다. 낡고 녹슬어 뒤섞인 고철은 쓸모가 없지만 정련되어 재탄생하면 온갖 용도의 물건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또 철광석일 때는 그저 돌일 뿐이지만 용광로 속에서 녹아나오면 새로운 모습을 갖추어 새로운 이름으로 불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정화의 불, 재생의 불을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온 세상에서 변화되고 노력하며 열성적으로 타오르길 바라셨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성령의 불로 다시 태어나자는 그 말씀, 그 뜻일 것입니다. 세상은 치열합니다. 무엇인가 한 구석 빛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나 자신과의 전쟁 같은 용광로 같은 싸움을 거쳐 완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유명 연예인이자 헬스 선수 같은 근육질 몸매를 가진 김종국 씨 정도의 몸매가 되려면 몇 년을 운동해야 할까요? 최소 10년 이상을 말하지만 체질에 안 맞거나 제대로 운동을 못하면 평생을 해도 불가능할 수도 있다고 평가합니다.
롤의 황제 페이커 정도의 프로게이머가 되려면 얼마나 게임을 연습해야 할까요? 중학생 때 챌린저가 되지 못하면 프로 무대로 나올 생각을 하지 말라고 했던 페이커는 처음 프로게이머가 되었을 때와 지금도 똑같이 연습하고 있고 돈을 많이 벌었지만 사는 모습은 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것이 불타는 평화입니다. 그냥 대충 산다면 덜 힘들고 편안하겠지만 그것은 거짓 평화입니다. 거짓 평화에 속으며 살아서는 안 되며 한 번쯤은 불타오를 수 있어야 합니다.